대재앙에 맞서는 영궐들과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온 가디언, 그들이 써내려가는 또 하나의 이야기, 젤다 무쌍 대재앙의 시대. 자, 한번 스토리 가볼까요? 하이랄 역참마을?
ミファーとダルケルに明朝立つと伝えておいてください。
神獣のところへ行かれるのですね。承知しました。
에?
あら。ん？
뭐라는 거야? <laughs>
お父様がね、
아, 아, 아 알아들었어?
力に目覚めないのは修行が足りないからだって。
<laughs> 씨.
神獣のところへ行ったらまた叱られてしまうかしら。
어.
リンク。
어? 뭐야? 야숨하고 좀 느낌이 많이 다르다. 그죠? 야숨은 좀, 좀 시기 질투를 했었는데 그런 게 없네. 아, <laughs> 링크의 모습이 많이 바뀌었어.
神獣の調整はまだ完全とは言えません。
젤다 무쌍 대재앙의 시대.
ダルケルさん、お願いがあるの。今度鍛錬に付き合ってほしいんだ。いざって時のためにもっと強くならないとダメだと思って。
음. 미파 기특해.
いいぜ、お安いご用だ。うん、とはいえ、肝心の大麻の剣を持つ騎士 様がまだ見つかってねえよな。
아, 아, 링크인 걸. 아, 그치. 다 모르는구나. 맞네.
う、うん。
俺はやっぱリンクのやつが。ん？
<laughs> 저 녀석은, 아, 오!
へえ。
눈치챘는데요? 좋아하는, 오! 아, 이가단 놈들!
あなたたちは。
수판가 설마? 오!
消えてもらうでござる。
나왔다, 멋있는 자식! 덤벼라. <laughs> 잠깐만요! 어디 갔어, 링크야! 에이, 이런, 모르겠다. 이렇게 된 이상, 예, 리발 쓰는 수밖에 없겠다. 리발은 전설이란 말이다. 이 거지 빵꾸똥꾸들아. 이거 다 먹어라. 따다다다다당. 야, 데미지 그냥. 안녕하세요, 나라. 야, <laughs> 진짜 리발은 대유재미. 어, 아, 수판가 이제? 잠깐만. 보스로 이제 수파 나오나요? 에, 어, 네가 왜 약해 빠졌지? 진짜. 이히? 이히? 어야, 이거 한 대 맞았는데. 진짜 잘하고 한 대 맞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laughs> 죽어라! 컷! 야!
어? 아! 아, 나타났다. 아, 잠깐만. 이거 링크로 잡는 거야? 아, 맞네. 근데 뭐 패턴은 예, 비슷하겠죠? 에, 청소를 하자. 청소를 하자. 에? 에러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청소를 하자. 나이스. 에? 스매시. 아, 청소 좋아. 오, 잘못했다. 아이 참. 아, <laughs> 최대한 거리. 아, 봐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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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막다가 죽는다니까 그냥. 어, 저런 걸 조심해야 돼. 오케이, 좋았어. 딱 가서 아이스메이커 바로 그냥 쓰고. 어, 뭐야, 어떻게 잡은 거야? 자, 이 더러운 자식아. <laughs> 링크, 링크 정말 무섭게 생겼는데? 오! 구해줘! 오. 에? <laughs>
ままならぬものにござるな。
와, 수파 능력자다.
未来なたやすく変わる。皆、引くでござる。
야, 이렇게 많이 남아있었어 또? 저 수리검 뭐지?
その。
왜 저런데? <laughs> 아, 저래서 저기다 놓은 거였어? <laughs> 엄청 좋아되는구만. 에. 오케이. 어? 잠깐만, 코로그숨 나왔는데요? 누가 봐도 마스터소드 아닙니까? 에 <laughs> 꼬꼬다 꼬꼬. <laughs> 꼬꼬 나왔다. 링크도 진짜 영걸 같다.
ハイ ラル王より直々に仰せつかった役目だからね。光栄に思うし、全力で臨むつもりだよ。それはいいさ。
또 또 또 시작했다.
引っかかっているのはそこ じゃない。
또 시작했다 저놈. 에?
今回の作戦、どうしてリンクがリーダーってことになってるんだい？
<laughs> 누가 봐도 리더 같잖아.
誰がリーダーだっていいだろう。力を合わせて頑張ろうぜ。
오, 킹르케르.
作戦の要となるのは真珠のはずだよね。
에이, 에이, 니 실수자 그게 임마.
まったくおかしな話だよ。
ま、これで僕らの足を引っ張ろうものなら、姫好きの騎士としての面目は 丸つぶれだろう な。
그냥 씨, 교, 교촌 허니 콤보로 만들어버렸어야 되는데.
リーバル、私たちはいつまであんたの愚痴に付き合えばいいんだ。
<laughs>
はいはい。
오,
それじゃそろそろみんなに見せてあげようか。神獣バメドウの力をね。
오, 보여줘봐. 오, <laughs> 궁금하긴 해, 매도. 예! 야, 야, 이거, 이거 멋있다. 빔이 나가네, 얘는. 야, 근데 이게 하늘에서 이렇게 다 부숴버리면 뭘 할 수 있는 거냐, 대체. 야, 이것도 재앙이네, 진짜. 오케이, 마지막 거점 컷! 오, 오 재밌는데? <laughs> 젤다 무쌍 대재앙의 시대.
片付いたぞ。
行きましょう。
그냥 가면 길 있는데. 어, 어, 키스 눈깔.
来るか。
어. 아, 얘가 보스로 나오나 보네. 벌써부터 흑막이 나오나요? 에?
霧が濃いね。
なあ、この中を進むのかい？絶対に迷うと思うんだけど。
에?
誰かが空から道案内でもしてくれりゃい いんだがな。
<laughs> 무서워. <laughs> 왜 이렇게 무섭냐, 쟤.
この霧じゃ空からは何も見えないよ。まったく、君は無茶を言うよね。
아, 영걸들은 안 보이나 봐요?
迷うだけならまだいいさ。どこから何が出てくるか分かったもんじゃない。
ええ、いつ何が現れてもいいよ。
<laughs> 부금이.
備えておかな。
어? 어? 어, 젤다 보이나 봐.
お、おめえ、どこから。
어? 어, 다 보이나 봐, 이제.
あなたは誰？
에? 보쿠린! 코로그숲의 음악가. 야, 근데 보쿠린 엄청 크다. 야, 다르케르보다 크네? <laughs> 거대하잖아. 보쿠린이 더 잘 싸울 것 같은데? 저 마라카스 막 휘두르면서 그냥. <laughs> 야, 진짜 마라카스로 때릴 수가 있다고요? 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안녕! 나는 보쿠린이야. 야! 야, 가자, 얘들아! 보크보크 보쿠린! 스킬 한번 볼게요. 야! 둠칫 둠칫 두둠칫. 요호! 자, 일단은 총평 똥쓰레기 같습니다. <laughs> 보크보크 보쿠린! 여기서 마스터 소드를 뽑나요? 오오오 오, 있어 있어 있어! 아, 이게 뭐야? 키스. 오, 오?
어, 차, 차, 야, 사형걸 상대로 버티는 링크. 야, 더러운 자식. 오, 오, 어, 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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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마스터소드의 제단?
やれ。
안 돼. 오, <laughs> 역시 이 칼을, 이 칼을 세 번을 뽑네. <laughs> 야! 오, 웅장한 부금. 세 번째 뽑은 마스터소드. <laughs> 덤벼라. 아, 눈, 눈이, 눈이 좀 옹졸한데? 어어. 아니 또 뭐야? 재앙 간혼을 신봉하는 자 아스톨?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직접 묻어. 해봐 해봐. 좋아지고 바로 멈춘 다음에 따다다 차. 에 몰라 여러시. 아 바로 스마시 싹. 바로 멈춘 다음에 따다다 따 치고 바로 빼요. 자, 기둥 뒤에 숨어. 자, 이거 붙여줘. 바로 타임로 건 다음에 따따 따다다 따 한 대. 그렇지. 바로 스매시 한번 탁. 아, 스매시. 그렇지. 컷. 나이스. 어, 무서운 녀석이었어 아주. 도망쳤다고? 오, 뭐야.
うん。
음, 자고 있었지 또?
デクノキ様。
또 아무것도 안 했지?
その剣こそ厄災討伐の要たる大魔の剣。
<laughs> 대박이구만. 세 자루를 뽑네.
主は今剣に選ばれ厄災を打ち倒す力を得た。
<laughs> 삼도루냐고 조로냐고. 아, 또 젤다 여기서 약간 열등감 느끼네.
ハイ ラルの姫巫女よ、焦らずともよい。いずれ道は開けよう。
はい。
はあ、すまぬが、わしはしばし眠らねばならぬようだ。
또 자? <laughs>
今の主らならばいかなる運命にも打ち勝てよう。ハイラルの新たな未来よ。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어, 너무, 너무 많이 했다. 그지? <laughs> 오늘은 많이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자.